4월 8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2장 10절로 18절 말씀, 요절 말씀은 히브리서 2장 18절 말씀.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내 아픔 아시는 당신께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유안진 시인의 상처가 더 꽃이다 라는 시 중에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100년 못된 사람이 매와 400년의 상처를 헤아리라마는 감탄하고 쓸어보고 어루만지기도 한다. 만졌던 손에서 향기까지 맡아본다. 진동하겠지 상처의 향기. 상처야말로 더 꽃인 것을. 상처는 우리가 살면서 불가피하게 겪을 수밖에 없는 고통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상처는 우리를 저 너머의 세상에 대해 눈을 뜨게 하고 새로운 삶의 지평을 열어주는 통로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에 주목합니다. 여기 이 땅에서 가장 큰 상처를 입은, 그래서 꽃보다 더 아름다우신 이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선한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하셨지만 사람들은 오해하고 비방하였습니다. 심지어 가장 가까이에서 함께한 제자들의 배신을 온몸으로 감내하셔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처절한 고통 속에서 형언할 수 없는 홀로 남겨짐의 외로움마저 경험하셨습니다. 그분의 삶은 온갖 상처를 받고 조롱을 받으며 고난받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야말로 상처가 무엇인지, 고통의 정체가 무엇인지, 아픔의 실체가 무엇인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문제가 무엇인지 제대로 아는 사람만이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아픔과 상처를 온전히 해결해 주실 분이심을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이런저런 시험을 받아 흔들리고 상처받아 마음이 아프고 고난 가운데 힘겨워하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만이 비바람의 모짐과 거침처럼 우리를 힘겹게 하는 아픔과 상처 그리고 고난 속에서 해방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상처를 두 손으로 가리지 않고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십니다. 내 아픔 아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위로 가운데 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